국전약품 주주 여러분, 6월 중으로 이 주가는 1차 얼마나 간다 말씀드렸죠? 6,000원에서 6,900원을 갈 수밖에 없다. 아니 2차 목표가 9,000원까지 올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 현재 지금 N자 눌림목은 매수가 맞겠죠? 그럼 세력이 어떤 이슈를 바탕으로 올려줄까요?
중국과 동남아시아를 중심으로 코로나19가 다시 퍼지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도 여름 휴가철을 앞두고 긴장을 늦출 수 없는 상황인데 방역당국은 고위험군의 경우 백신을 접종하라고 당부했습니다.
세력이 코로나 이슈를 올려줄 거고 이 국전약품의 테마는 코로나 치료제입니다. 자, 그러면 왜 6월 중으로 1차 6,000원에서 6,900원을 갈 수밖에 없는지, 최대 9,000원까지 폭등할 수밖에 없는지 그 이유 자세하게 알려드릴 테니까 오늘 영상 끝까지 집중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부터 6월 4일 업데이트된 국전약품 투자보고서 1페이지 펴고 천천히 따라오세요. 이슈와 재료, 매수가, 매도가, 대응 방법과 관련된 굉장히 중요한 정보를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혹시나 내가 이 투자 보고서가 없거나 받고 싶으신 주주 여러분께서는 상단의 번호가 있습니다. 010-2280-7745 문자로 국전 또는 국전약품 문자 한 통 남겨주시고 보고서를 받으시고 1페이지 펴고 천천히 따라오세요. 현재 이 국전약품을 왜 올라갈 수밖에 없는가 대한 것은 지분구조에 명확하게 나타나 있습니다. 자, 우리가 현재 시총이 얼마죠? 2050억 정도입니다. 최대 주주가 홍종호인데 60%를 가지고 있죠. 유동 주식수가 37.37%, 외국인이 0.5%. 자, 외국인은 세력이 아닙니다. 자, 개인과 기관 중에 세력이 나오는데 36.87%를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작전을 짤 때에는, 자, 이거 일반적인 겁니다. 이 사람은 지금 저격하는 게 아니에요. 일반적으로 대주주와 작전을 펼칠 때에는 어떤 딜을 봅니다. 자, 대주주 형님 술 한잔 하시죠 그럽니다. 그래서 어떤 좋은 데를 갑니다. 청담 바 같은 데 가가지고 좋은 데 가가지고 이야기를 나눠요. 그때 어떤 이야기 나누냐? 우리 현재 주가를 폭락시키고 이 가격에 매집할 겁니다. 그리고 여기까지 올려줄 테니까 이 구간 동안 매도하지 마세요 라고 이런 딜을 봅니다. 자, 그럼 세력이 매집을 진행했을 텐데 외국인 아니죠. 개인과 기관 중에 반드시 이 매집한 주체 세력이 있을 겁니다. 우린 반드시 이들의 평균 단가를 잘 알고 있어야 됩니다. 그래야지 올라갈지 내려갈지, 내려가더라도 이 구간이 매집인지 판단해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럼 현재 외국인은 지금 비중이 낮으니까 빼겠습니다. 현재 지금 개인과 기관 중에 개인은 꾸준하게 팔고 있죠. 즉 본 주체 세력은 기관계입니다. 자, 지금 보시면 정확한 손바뀜이 일어났죠. 자, 개인 세력이 현재 자 1800주를 던졌고 정확하게 그냥 기관계가 정확히 지금 그 물량을 뺏어갔죠. 자, 그래서 우리는 기관계를 기준으로 분석할 겁니다. 자, 그러면 지난 1년간 기관계 세력의 평균 단가는 4,110원입니다. 물량을 떠넘겼던 개인 세력은 4,577원, 소수의 물량을 가지고 있는 외국인은 4,313원입니다. 아, 그렇구나. 현재 우리가 기관계의 세력의 평균 단가 4,110원 중에서 현재 이들은 지금 수익권입니까? 손실권입니까? 이것부터 파악하셔야 돼요. 현재 자 6월 4일자 기준으로 4,100원이기 때문에 자 뭐 손절도 아니고 뭐 익절도 아니고 참 애매한 상태입니다. 즉 이들도 현재 수익권 나오려면은 exit 수익 내고 주가를 올려줄 수밖에 없겠죠. 자, 그럼 최근에 세력이 어디를 매집했는가 이거를 파악하면 게임은 끝납니다. 자, 삼성 세력, 미래에셋, SK, KB증권, 토스, 한국투자, 키움, 유진세력, 그 다음에 카카오페이, 메리츠, 이 주요 세력들이 어디에 분포되어 있냐? 4,500원입니다. 자, 이 구간을 1번이라 표기하겠습니다. 이 구간에서 집중적 매집이 진행됐어요. 삼성, 이 1번, 2번, 3번, 4번, 5번, 6번, 7번 다 이게 지금 포진되어 있죠. 즉 세력이 다 짠 듯이 4,500원에 매집을 진행했습니다. 자, 그럼 우리가 세력의 평균 단가도 알아봤으니까 현재 이 국전약품을 움직이는 이 세력이 어떤 패턴을 그리면서 주가를 올려줄지 그 패턴 모양만 파악한다면 여러분들 그 구간에서 매도하시면 되겠죠. 자, 첫 번째는 ending diagonal 패턴으로 주가가 하락 추세가 종결이 난 걸로 최 박사가 포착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국전약품은 하이먼 민스키 모델 이론 통해 가지고 현재 지금 바닥이 나온 것으로 보고 있어요. 그리고 조금 있다가 이 국전약품 가격대별 대응 설명할 테니까 자세히 영상 끝까지 집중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현재 구간 저점이 맞는가부터 분석하겠습니다. 저점인 것을 명확하게 알고 있어야지 이 구간에서 우리가 물을 타거나 또는 불타기, 우리가 매수를 받아볼 수가 있겠죠. 자, 현재 구간 우리가 저점이 맞는 것을 확인하려면은 이거밖에 없습니다. 다른 방송에서 이거 설명할지 모르겠는데요. 이것부터 하셔야 돼요. 이게 맞습니다. 자, 그러면 필요 없는 거 지우고 주가를 여기로 확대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잠깐만요. 이렇게 보겠습니다. 현재 주가가 일반적인 파동이 맞다면은 이렇게 가는 게 맞아요. 주가가 바닥을 찍게 되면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올라갑니다. 반드시 가운데 파동 제일 짧을 수가 없어요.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일반적으로 지금 이게 가운데 제일 짧으면 안 됩니다. 이건 규칙성입니다. 자, 그래서 이것은 어떻게 카운팅이 되냐? 하나, 둘, 셋, 넷, 다섯. 즉 고점이 세 번 연달아 높아져야 되는데 한 번 절단 나서 낮아지면은 주가는 마이너스 90% 이상 빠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거를 전문 용어로 뭐라고 부르느냐? 하이먼 민스키 모델 이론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5파가 절단됐다 해서 5파 절단이라 그래요. 그래서 현재 선을 그었을 때 여기가 지금 저점에서 주가가 반등하게 돼 있습니다. 그 구간을 최 박사가 알려드렸었죠. 그래서 현재 구간이 지금 저점이 맞다. 그럼 우리가 현재 어떻게 지금 파악해 볼 수 있을까에 대해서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가격 이야기할 겁니다. 매수가 어디에 사 땡땡원, 어디에 팔아 매도가 땡땡원, 가격 이야기할 거예요. 자, 현재 우리가 봐야 될 것은 현재 지금 하락 추세가 끝났느냐, 이게 가장 중요합니다. 선을 그어보겠습니다. 고점과 고점이었을 때 현재 돌파가 일어났죠. 그러면 일반적으로 이렇게 삼각형이 만들어지는데 가장 긴 파동만큼 대칭으로 올라가니까 일반적으로 여기까지 올라간 게 맞습니다. 그 가격이 9,000원입니다. 마침 여기 매물대를 정확하게 소화하고 빠질 걸로 보고 있어요. 그럼 우리가 자 단기적인 다 타점을 잡고 들어가 볼 수 있겠네요. 자, 그러려면 우리가 차트를 좀 더 확대해 봐야 됩니다. 자, 주가를 잠깐만 이렇게 보겠습니다. 자, 조금 더 확대를 하고 그 다음에 제가 하고 싶은 말이 무엇이냐, 이겁니다. 현재 우리가 봐야 될 것은 폴링 웨지 패턴, 하락 쐐기형 패턴의 그 종결은 어디에 날 것인가에 대해서 분석하겠습니다. 현재 지금 삼각수렴이 이렇게 만들어졌죠? 그렇죠? 돌파가 일어나면 일반적으로 가장 긴 파동만큼 올라갑니다. 그래서 현재 구간 여기 5230원 저항이 받는 것은 맞습니다. 그럼 주가 현재 지금 N자 파동으로 오르고 내리고 오르는데 현재 이 구간, 이 조정 눌림목은 N자 파동은 매수가 맞겠죠. 그럼 어디에 쓸어 담아야지 우리가 1차 6,000원부터 6,900원, 그 다음에 2차 9,000원까지 끌고 갈 수 있을까요? 자, 매집 바로 알려드릴게요. 집중하세요. 자, 세상에 이런 방송이 없습니다. 진짜 다른 방송 보세요. 제가 다른 방송을 저격하는 게 아니라 맨날 상단에 보이는 번호로 문자를 주면 매수가를 알려주겠다고 합니다. 매도가 알려준대요. 받았습니까? 그리고 보고서가 있대요. 그 다음에 어떤 종목을 주겠답니다. 받은 적이 없죠? 그런 사기꾼 놈의 새끼들 방송 보지 마시고 최박사 영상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이런 정보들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현재 우리가 주가의 파동을 봤을 때 주가는 어떤 식으로 올라간다고 최박사 말씀드렸죠? 이렇게 올라갑니다. 바닥을 찾습니다. 바닥을 찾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우리는 주가의 위치를 찾으면 됩니다. 더 올라갈지 내려갈지 판단해 볼 수 있어요. 바닥이 찾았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아, 이렇게 올라갈 수 있겠네요. 그럼 주가는 조정을 받을 때 38.2%에서 61.8%를 조정을 받는데 그 가격 알려드리겠습니다. 현재 구간부터 사도 돼요. 4,100원부터 우리는 3,715원까지 매집을 진행할 겁니다. 그러면 주가는 현재 위치가 어디냐? 여기입니다. 여기. 더 올라갈 자리가 남았죠? 물론 이제 여기가 끝났을 수도 있겠죠. 그래서 N자 파동으로 이렇게 반등하고 또 내려갈 수 있지만 전혀 걱정할 단계가 아닙니다. 현재는 하락 추세가 끝났기 때문에 상승분에 뭐가 되는 자리이지 절대로 겁을 먹는 자리가 아니에요. 자, 그럼 주가를 봤을 때 일반적으로 이렇게 삼각수렴이 돌파가 되면은, 자, 우리가 일반적으로 삼각수렴 돌파되면은 박스를 치게 되어 있습니다. 자, 이 패턴인데요. 자, 항상 우리가 교차 검증하셔야 됩니다. 많이 알아야지 많이 맞을 수 있고, 그래야지 우리가 확률 높일 수가 있어요. 자, 이 패턴을 갈 걸로 보고 있어요.
일반적으로 삼각수렴 돌파하게 되면 박스를 칩니다. 올라가면 대칭만 올라가요. 마찬가지 여기도 삼각수렴을 돌파했을 때 박스를 치는데 올라가면 대칭만 올라간다 말씀을 드렸어요. 근데 현재 지금 여기가 지금 박스권이죠. 그러면 이렇게 가겠네요. 이렇게 갈 수도 있겠네요. 그렇죠? 그러면 대칭만 올라가니까 다음 목표가는 여기가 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현재 이 구간 매집을 잘 진행하셔야겠죠. 그럼 우리가 대응 전략 어떻게 해볼 것인가? 최 박사님, 저는 그냥 좀 더 안전하게 하고 싶습니다. 그럼 여기 돌파 시작가 따라가세요. 전고점 5,003, 죄송합니다. 다시 할게요. 전고점 5,230원을 돌파하면은 시장가로 매수하세요. 그리고 어디에 판다? 6,000원부터 그 다음에 6,900원 사이에서 매도하면 되는데, 이것은 제가 소통방에 매도 사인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매집은 얼마다? 자, 4,100원부터 현재 가격부터 3,715원까지 매집이 가능하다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주가는 N자 파동 올라갔을 때 1차 6,000원, 6,900원, 2차 9,000원에서 매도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최 박사가 우리 주주 여러분들 최고점 매도를 도와드리기 위해서 소통방에서 이렇게 다양하게 국전약품에 대한 이 보고서라던가 이슈와 재료, 타점 관련해서 굉장히 중요한 정보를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특히나 자, 이 소통방을 보게 되면은 최 박사가 이렇게 알려드렸죠. 현재 국전약품 보시게 되면, 자, 죄송합니다. 550분이 있고요. 6월 2일 국전약품 대응 전략 해가지고 자세하게 이렇게 알려드렸습니다. 그래서 현재 변동사항이 없으니까 그대로 놔뒀고요. 그리고 현재 세력의 평균 단가 1년치는 자, 지금 내려갔죠. 그 다음에 하락분 이거고 매집가 돌파매 가격 정확하게 알려드렸습니다. 그리고 최 박사가 또 뭐 알려드렸죠? 보고서 올려드렸습니다. 국전약품 치면은 자, 바로 위에 있습니다. 자, 한번 클릭해 볼게요. 거짓말이면 안 나올 겁니다. 자, 클릭하고 자, 나오죠? 그래서 이렇게 국전약품에 대한 투자 보고서를 올려놨으니까 참고하셔가지고 매수 매도, 그 다음에 그 원리가 무엇인지 어떤 이슈와 재료가 있는지 자세하게 파악하면서 투자에 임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소통방 입장 어떻게 하는 것인가? 제 거 영상 한번 내려보세요. 자, 물론 이렇게 설명란에, 예, 죄송합니다. 자, 설명란에 이렇게 문자 자동번역 링크가 두 개가 있고 공개방 입장 링크, 소통방 링크가 있지만 좀 찾기 어려우실 거예요. 그러면 조금 내리면 댓글이 있습니다. 글 적는 란 있죠? 댓글 한번 클릭하고 조금 내리면 이렇게 공개방 입장 링크가 있습니다. 이 링크를 클릭해 보겠습니다. 거짓말이면 안 나올 거예요. 자, 클릭하고 화면이 바뀌죠? 그리고 열기를 클릭해 보겠습니다. 자, 바로 나오죠? 그래서 그 어떠한 절차도 없습니다. 그래서 뭐 다양한 종목들, 뭐 4x4 보고서라던가 그 다음에 뭐 이런 것들, 종목들, 매수가, 매도가, 타점도 자세하게 올려놨으니까 확인하시고, 자, 투자 임하시면 다양한 종목들 매수 매도가 받을 수 있고요. 그 다음에 국전약품 브리핑을 매일같이 들으실 수 있습니다. 자, 오늘 제가 육개장 먹고 왔는데 아주 맛나더라고요. 자, 그래서 우리가 이재명이 대통령이 됐습니다. 좋던 싫던 간에 우리가 우리 이재명을 통해 가지고 어떤 종목이 올라갈지 제가 이렇게 브리핑 영상 그리고 종목들 대북이라던가 지역화폐 그 다음에 AI 인공지능이라던가 수혜주 관련을 다 적어놨으니까 참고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소통방 입장하실 때 자, 상단의 번호가 있죠. 010-2280-7745 국전약품 네 글자 문자 남겨주시거나 국전 남겨주시고 링크 클릭하고 입장하시면 돼요. 그런데 상단에 보이는 번호가 외우기 어려우신 주주 여러분께서는 댓글을 클릭하면 맨 위에 고정란에 링크가 있습니다. 이 링크를 클릭을 해보세요. 그러면 이렇게 화면이 바뀌면서 번호가 뜰 겁니다. 번호가 안 나오시면 오류기 때문에 정말 죄송합니다. 번호 직접 입력하시면 되고요. 문의사항에 국전 또는 국전약품 문자 주시면은 투자 보고서를 받아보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링크를 클릭하시면 소통방 들어올 수 있고요. 반드시 국전 또는 국전약품 문자 주시고 입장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가격을 남겨주세요. 가격을. 내가 샀던 가격 있죠. 내가 샀던 가격을 남겨주셔야지 1대1 맞춤별 종목 진단 상담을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특히나 최 박사가 어떻게 현재 지금 그룹별로 분류하고 있습니까? 자, 현재 내가 국전약품 투자보고서 받아볼 겸 그 다음에 소통방 들어올 겸 국전이라고 문자 남겨주시고요. 더 나아가서 가격을 알려주시면은 1대1 맞춤별 종목 진단 상담을 100% 무료로 받아보실 수가 있어요. 자, 간단하게 나는 5,000원 이하다 1번, 5,000원부터 9,000원 2번, 9,000원부터 11,000원 3번, 11,000원 이상은 4번 이렇게 남겨주세요. 그래야지 우리 주주 여러분들 최고점 매도 도와드릴 수 있으니까 뭐 번호를 남겨주시거나 아니면은 더 나아가서 뭐 좀 더 자세하게 나는 5,475원입니다. 이렇게 가격을 자세하게 남겨주시면 여러분들께 맞춤별로 최고점 매도를 도와드릴 수 있도록 이런 플랜을 짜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국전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는 모든 분들께 자 VIP 종목을 받아보실 수가 있는데요. 자, 현재 최 박사가 제 개인 소통방만 해도 지난 4월달 15일간 227, 5월 한 달간 486.4, 6월 1일부터 6월 4일 오늘자까지 13.75%를 달성했습니다. 4월달 적중한 거, 그 다음에 5월달 적중한 거, 그 다음에 6월달 현재 지금 하나 맞았습니다. 한국 BNC요. 그래서 짜잘한 거 5% 이런 거 안 합니다. 그래서 정확하게 큼지막한 거 챙겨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6월 5일날 아침에 종목이 나갈 예정이고 그 다음에 밤 9시, 10시에 또 나가니까요. 다양한 종목들 받아보시면서 동시에 이 국전약품 브리핑 영상, 그 다음에 브리핑 내용 들을 겸 종목도 받아볼 겸 소통방 들어오셔가지고 이런 다양한 혜택들 100% 무료로 누리시길 바라겠습니다. 내가 단 1분 투자 안 해가지고 문자 한 통 안 보내가지고 이런 혜택들을 놓친다면 얼마나 억울하실까요? 최고점 매도할 수 있는 그 가격 관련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전원 국전약품 주주 여러분들 소통방 들어오셔가지고 대응을 꼭 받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부터 5월 30일 상상인증권과 5월 30일 일신바이오, 그 다음에 한국BNC 3개를 인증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현재 최박사가 이벤트하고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자, 문자로 종목이라고 남겨주시면은 이 VIP 세력주를 따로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실력을 검증해야 되기 때문에 지금부터 인증 영상 시청하도록 하며 제 인증 실력이 마음에 드신다면은 자, 문자로 종목 남겨주시면서 6월 5일자 폭등한 종목 받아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종목은 상상인증권입니다. 자, 5월 30일 538분이 보시는 가운데 최 박사가 종목을 알려드렸고요. 현재가 685원, 세력평단가 1165원, 그 다음에 매수가 685원 플러스 1원 이상 시장가 긁으세요라고 적어져 있고요. 손절가 안 왔죠? 그냥 목표가 1차, 2차를 잡았고 정확하게 2차를 찍었었는데 이게 대선이 막바지다 보니까 조금 일찍 제가 안전하게 매도 사인을 드렸습니다. 이재명 코스피 5000 이슈와 지주사 테마주 되돌림 구간으로서 공약을 알려드렸고요. 255분이 보시는 가운데 오전 8시 8분에 정확하게 장전에 알려드렸습니다. 그래서 최 박사가 여기 저점부터 여기 수익을 먹여드렸고 현재 이 고점이 얼마냐? 890원입니다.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는 바로바로 이렇게 확인이 가능합니다. 자, 거짓말할 수가 없죠. 890원 인증이 끝났고 최 박사가 어디에 매도하라가 있을까요? 보시게 되면 자, 5월 30일 수익 16% 챙기겠습니다. 오전 9시 6분에 263분이 보셨는데 가격이 얼마냐? 여기 나와 있죠? 801원. 정확하게 17% 자리에서 매도 사인을 알려드렸습니다. 지금 보시는 종목은 일신바이오입니다. 자, 5월 30일 자, 537분이 보시는 가운데 제가 종목을 냈고요. 현재가 1670원, 세력평단가 3905원, 그 다음에 플러스 1% 시작가 긁으라 말씀드렸고요. 손절가 안 왔죠? 목표가 1차, 2차를 잡았고 정확하게 타점 맞았습니다. 정확하게 맞았는데 대선 테마주가 끝마무리라 일찍 매도세를 알려드렸어요. 이것은 어쩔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안전하게 가야 돼요. 이재명 코스피 5000 이슈와 지주사 테마주 추세선 상단 저항이라 나와 있고요. 258분이 보시는 가운데 오전 7시 59분에 장전에 정확하게 알려드렸고 이게 얼마까지 올라갔냐. 제가 여기서부터 여기를 추천해드렸고요. 2065원까지 주가가 올라갔습니다. 그 시간이 9시 12분입니다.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게 되면 여기가 고점이 나왔죠. 정확하게. 그래서 인증이 끝났습니다. 그럼 최 박사가 어디에 매도하라고 했을까요? 자, 항상 이렇게 해서 최 박사는 시그널을 알려드립니다. 보시게 되면 조금 더 올릴게요. 자, 5월 30일 일신바이오 매도하세요. 253분이 보시는 가운데 오전 9시 9분에 죄송합니다. 오전 9시 5분에 정확하게 알려드렸고요. 원래 목표가 2,000원이지만 1,918원에 매도하겠습니다 해서 9시 5분에 정확하게 알려드렸고 253분이 확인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수익을 15% 챙겼습니다. 지금 보시는 종목은 한국 BNC입니다. 자, 550분이 보시는 가운데 6월 2일 알려드렸고요. 종목 한국 BNC 현재가 5,590원, 세력평단가 6,200원, 매수가 5,590원 플러스 1% 시장가 긁으라 말씀드렸고요. 손절가 안 났죠. 목표가 1차 정확하게 달성되었습니다. 그리고 2차까지는 갈 걸로 보고 있고 제가 이것을 소통방에 대응시켜 드릴게요. 뭐 중국 리도카인 품목허가 이슈로 올라갔고요. 그 다음에 310분이 보시는 가운데 오전 7시 34분 정확하게 알려드렸습니다. 제가 어디를 알려드렸냐? 여기부터 여기 수익을 챙겨드린 겁니다. 이 짧은 구간이 13.75%입니다. 얼마까지 올라갔냐? 자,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정확하게 6,310원을 찍고 주가가 어떻게 됐죠? 정확하게 지금 하락을 했습니다. 인증 끝났습니다. 자, 우리 국전약품 주주 여러분들, 자, 폭등을 기원하면서 최박사가 부적까지 만들었습니다. 자, 세상에 이런 유튜버가 어디 있나요? 자, 구독과 좋아요 필수겠죠. 여러분의 수익을 간절히 기대하는 바입니다. 자, 내가 국전약품 투자 보고서가 받고 싶다. 국전 또는 국전약품 문자 통 남겨주시고요. 내일부터 1페이지 펴고 천천히 따라오세요. 그 다음에 링크를 클릭하고 소통방 들어오시고 브리핑을 들으시길 바라겠습니다. 들어오실 때 구독자로 확인해야 되기 때문에 국전 또는 국전약품 문자 꼭 한 통 남겨주세요. 그리고 플러스 가격을 남겨주시면 1대1 맞춤형 종목 진단 상담을 받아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종목이라 남겨주시면 따로 종목을 받아볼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 이만 끝으로 마치겠습니다. 이만 마칠게요.